안녕하세요. 인생고개입니다. 저쪽에서 자전거 탄 아이가 막 달려오다가 갑자기 제 앞에서 탁 넘어졌어요. 괜찮나? 네, 괜찮은데 할머니는 괜찮아요? 요즘 들어 할머니란 소리를 내가 너무 자주 듣는 것 같아요. 난 아직 마음이 청춘이고 젊은 사람 옷도 거뜬하게 입고 소화해낼 수 있는 사람인데 왜 자꾸 할머니라고 불러? 속상하다는 생각을 하는 순간 우리 할머니는 요양병원에 있는데 할머니는 언제 병원에 가요? 아이고야, 내가 이런 말 들을 나이는 아닌데. 어제도 들었던 할머니란 소리가 너도 이제 살아온 시간을 서서히 정리할 때라고 알려주는 것 같았습니다. 오늘 인생고개에서 우리 미래가 될 수 있는 요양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에는 수명이 길어져서 노인이 노인을 부양하는 시대입니다. 내 친구는 자식이 없습니다. 친구 시어머니하고 친정엄마는 동갑내기 동네 친구이면서 사돈 사이기도 합니다. 시골에서 과수원, 배농사를 지으면서 친구 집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거든요. 두 분은 팔십 중반까지는 건강했지만 시어머니는 욕실에서 넘어져서 고관절과 허리를 다치면서 다른 사람 도움 없이는 움직이지 못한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넘어지고 떨어지는 사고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우, 나는 옛날에는 안 넘어졌는데 요즘에 왜 자꾸 이렇게 넘어지는지 모르겠어. 옛날하고 지금하고 우리가 다르잖아. 젊은 사람하고는 이제 우리가 달라요. 다치면 회복하기가 힘들다는 거 누구나 아는 사실이잖아요. 아직 마음은 청춘이라 몸보다 마음이 저만큼 앞서가기 때문에 우리가 잘 넘어지는 거예요. 앞장서는 마음과 세월에게는 먼저 가라고 하세요. 너 먼저 가. 늙은 육신은 천천히 가겠다고요. 지금 시어머니 모습이 멀지 않은 자신의 모습 같아서 때로는 너무 서글프다는 생각을 많이 한다는 친구입니다. 불편한 육신 때문에 며느리에게 몸뚱아리를 맡기면서 처음에는 화장실 이용을 했지만 이제는 그거조차 안 돼서 기저귀를 사용하고 치매가 있는 친정엄마 대소변까지 받아내면서 살아온 세월이 벌써 칠 년이 지났습니다. 요양원에 안 보내고 모시고 있는 것을 보면서 이웃 사람들은 그냥 요양원에 이제 보내라. 이제 좀 보내고 편하게 살아라. 그래 살다가 네 청춘 다 버리겠다. 왜 그렇게 미련스럽게 사노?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연세 드신 노인분들이 그렇게 말을 한대요. 아이고, 그 집만 부모 보내는 거 아니다. 전부 다 요즘 자식들 다 살기 바쁘니까 부모들 다 보낸다. 부모는 이제 거추장스러운 애물단지 아이가.
그만했으면 마했다. 마 이제 요양원에 보내고 편하게 살거라. 글쎄, 막상 본인들이 요양원 갈 때도 똑같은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자식 힘드니까 요양원 가는 게 맞아. 그게 맞아. 이렇게 머리는 이해가 될 겁니다. 왜? 부모는 자식 힘들게 하고 싶은 마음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막상 현실로 다가오면 난 절대로 요양원은 가고 싶지 않아 라고 거부할 것 같은데요, 저는. 두 분 어머님 때문에 올 수 없다는 친구 얼굴도 볼 겸 친구 동네로 음식을 들고 어릴 적 친구 몇 명이 갔었거든요. 허리에는 굵고 큼직한 복대를 하고 얼굴에는 기미밖에 없어요. 그 많던 주름도 기미가 다 덮어버린 거야. 이렇게 낯선 친구 모습에 우리 모두 말문이 턱 막혀버렸죠. 네가 내 친구 맞나? 여기까지 온다고 욕봤대. 그리고 고맙다. 우리 친구 많이 힘들지? 힘 안 든다고 하면 거짓말이지. 그런데 어쩌겠노? 부모를 갖다 버릴 수도 없다 아이가. 처음에는 저 잘난 아주버님은 뭐하고 내가 모셔야 되나 그런 생각도 했는데, 아휴, 이게 내 팔자인데 어쩌겠노? 잘난 아주버님은 잘난 형님 만나서 모른 척하고 잘 살고, 시누이들은 집에 와서 엄마 괜찮아? 옳게! 엄마 등에 욕창 생겼네. 좀 신경 써라. 올케 친정엄마는 몸이 하나도 아픈 곳이 없어 보이네. 우리 엄마에게 좀 잘해줘라, 차별하지 말고. 이런 말을 하는 전현들을 입을 확 어떻게 해버릴까 하는 생각도 많이 하고 살았다 내가. 그런데 아무 소용없다. 어차피 내가 할 일이면 즐겁게 감사하게 하는 수밖에 없더라. 딸들이 와 있으면 뭐하노. 기저귀 갈고 씻을 때면 옳게 엄마 기저귀 갈아야 돼. 따뜻한 물 좀 가지고 와봐. 가져가면 너그가 씻기나? 어차피 너는 손가락 까딱 안 할 거잖아. 내 혼자 그래 생각하면서 들고 들어간다. 그러면 옆에서 깨끗하게 닦아라. 잔소리만 했지 하는 딸 아무도 없다. 내 봐라. 나도 허리가 아파서 움직일 때마다 곡소리 안 하나. 곡소리 나올 만큼 아플 때는 누구에게 말할 사람도 아무도 없고 해서 아픈 우리 엄마 앞에서 퍼질러 앉아서 운다. 그럼 엄마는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엄마도 같이 운다.
난 요즘 우리 시누이 식구들이 미워서 죽겠다. 꼭 오면은 밥 먹을 때 와. 그래도 온 가족이 다 온다. 오면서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차라리 잘난 형님처럼 오지 말지. 오면 밥 해줘야지. 설거지 해야지. 여기가 또 시골이잖아. 친정이랍시고 바리바리 챙기는 그것들 때문에 내가 미치고 환장한다. 옛날에 저도 마찬가지로 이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시아버님이 아플 때 꼭 집으로 병문안을 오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식사 시간에 오는 사람들. 지금은 그래도 배달 문화가 발달되었지만 그 시절에는 전부 집에서 음식을 했거든요. 난 지금 아버님 때문에 너무 힘든데 손님 대접까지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 정말 싫더라고요. 지금 친구도 시골이기 때문에 배달하고는 좀 거리가 있거든요. 그 고충 충분하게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래도 나는 복받은 사람이다. 칠 년째 내가 우리 어머님을 대소변을 받아냈잖아. 그래도 음식은 주는 대로 잘 드시니까 얼마나 고맙노. 누구 엄마처럼 음식 안 드셔서 콧줄 식사하면은 옆에서 보는 자식 엄청 힘들거든. 친정엄마는 골다공증으로 고생하다 요양병원에서 돌아가셨거든요. 워낙 평소에도 입이 까다로운 분이라 밥을 안 먹으니까 링거라도 맞아라고 요양병원에 입원시키고 월케가 병간호를 했는데 병원 밥은 입에서 삼키지도 않아요. 요양병원에서는 우유나 유제품을 먹이면 설사를 한다고 안 된다. 식사량이 많으면 대변을 자주 보러 가서 안 된다. 그러면 사고가 나고 그 책임은 우리 병원에서 못 진다 그러더라고요. 요양병원이 그랬어요. 지금도 생각하면 함께 한 그 노인들 초점 없는 슬픈 눈들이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가야 하는 곳이 요양병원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가지 않아도 되는 방법도 분명 있을 겁니다. 요양원에 가지 않으려면 먼저 건강해야 합니다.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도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 들면 욕실에서 미끄러지거나 계단에 구르는 것은 다리에 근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면 다리가 가늘어지는 것도 다리에 근력이 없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별도 운동하는 시간을 만들지는 않아요. 삼십 분, 사십 분 그 거리는 걸어 다니고 퇴근 후 한 시간 정도는 동네에서 또 걷습니다. 그리고 티비를 볼 때나 사무실에서도 앉았다 일어나는 운동을 계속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육체가 건강하면 그 다음으로 정신적인 건강입니다. 신경정신과에 젊은 사람이든 나이 든 사람이든 수면장애나 우울증으로 많은 사람들이 진료를 받는다고 해요. 특히 나이가 들면 치매 조심하셔야 하거든요. 내 자신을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너무나 무서운 병입니다. 건강한 육체와 건강한 정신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경제적인 것이 여유로워야 합니다. 나이 들면 이것 세 가지만 꼭 지키십시오. 그러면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고 요양원에 절대 안 가도 됩니다. 흔히들 마지막 생명을 붙잡고 있는 것이 요양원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생명은 붙잡고 버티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하게 살다가 죽고 싶은 사람들은 정말 많습니다. 그러려면 잘 먹고 운동 열심히 해야 합니다. 이것이 내 자식에게 부모로서 마지막으로 남길 수 있는 선물이니까요. 인생고개 여러분, 나이 들어서 누우면 죽고 쓰면 산다고 했습니다. 오늘 열심히 움직여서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 보자고요. 감사합니다.